오늘 복귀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수급은 시장 상황에서 외국인 기관 매도를 해가지고 약세 흐름이 나왔죠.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네, 코스피는 눌림목이에요. 코스피는 눌림목이 되는 거고, 코스닥은 뭐 추세 하락이 되는 거고, 이 시장을 보는 거는 주도주가 살아있을 때는 시장은 무조건 눌림목입니다. 삼성전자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주도주가 현대차죠. 현대차. 지주사 전환 이것 때문에 새로운 주도주가 되는데, 이럴 때는 원래 이 새롭게 부각되는 주도주가 나오면은 얘네가 내려오면 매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잡으려다가 매수가 조금 부족, 2,000원 부족해가지고 못 잡았는데 기회 준다 그러면 현대차를 매수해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주도주가 이렇게 딱딱 살아있는 입장에서는 코스피 시장은 안 죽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를 보면은 굉장히 고점처럼 보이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렇게 보면은 돌파입니다. 돌파기 때문에 눌러놓고 또 갈 가능성에 무게를 더 줍니다. 그래서 여기가 갭이 여기죠. 2140? 요 정도 많이 누르면 2140 정도 누르고 다시 한번 더 올라갈 가능성에 무게를 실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은 대형주 장세입니다. 대형주 장세. 코스닥 장세가 아니고 코스닥은 죽어 있어요. 아직도 못 살아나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이 살아나려면 매일 얘기하지만 외국인 기관 수급이 들어오면서 여기서 장대 양봉으로 추세를 돌파를 시켜야 된다 했어요. 여기서. 근데 지금 그 흐름이 안 나오고 있다 그러죠. 맨날. 이렇게 그냥 여기만 간단히 그러고 여기를 빵하고 터트리면서 장대 양봉 터지고 외국인 기관 수급이 들어오면 코스닥은 그 발로 이제 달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코스닥이 여기죠. 2015년도 7월달 고점 여기 상승 추세 한번 만들고 1년 반 넘게 지금 한 번도 상승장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없어요. 그냥 반등만 나왔을 뿐이지 상승 추세를 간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만큼 시장이 좀 어렵다 보시면 되고, 올해 7월달 되면은 만 2년째 코스닥은 상승장이 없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찌됐든 간에 지금 변곡점에는 계속 위치해 있는데 수급이 안 들어오는 게 정말 답답한 겁니다. 정말 답답해요. 그래서 코스닥은 매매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급등주 매매하는 게 뭐 일부 종목들이 좀 움직이긴 하는데 몇 개입니다. 몇 개. 몇 개만 그런 거고, 죽어나는 거는 계속 잡아 눌러놓고 바닥에서 나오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은 대형주 장세이기 때문에 우량주를 매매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자, 무대추천주는 뭐 다 설명드렸으니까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 따로 설명드렸으니까. 오늘 현대차는 오늘 못 잡았습니다. 제가 원하는 자리는 16만 3천원인데 조금 부족했습니다. 오늘 복귀를 해보면은 어제는 NH투자증권이었었고 수급 매매 해가지고 했던 게, 오늘은 SK텔레콤, 어제는 NH투자증권. 예. 자, NH투자증권이 어제 여기서 그냥 짧게 그냥 매도하고 오늘 또 개파락 나온 거죠. 요게 이제 단기로 짧게 매도를 한 거고, 얘는 여기 24만 9천원인가 9,500원인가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예, 오늘 매도. 오늘은 SK텔레콤만 한 종목 수급매매 기법으로 매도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은 시장에 맞춰가지고 급등주에서 이렇게 헤매지 마시고 시장 따라서 이렇게 매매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코스닥 시장에 이 뭐라 해야 되지? 장기간 이렇게 오랜 기간 조정을 받은 적이 없었어요. 이게 거의 최고 기록을 지금 세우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카페에다가 이게 뭐지? 수급매매기법 1탄, 2탄 해가지고 어제 새벽에도 올려드렸는데, 이게 제가 두 달 동안 고민하면서 엄청나게 차트 돌려보고 돌려보고 해가지고 수십 번 반복해가지고 완성해서 올린 게 수급매매 기법 1탄, 2탄입니다. 1탄은 지금 SK텔레콤처럼 NH투자증권처럼 여기 21선 위에서 눌림을 잡아가지고 수익을 내는 게 1탄이고, 2탄은 바닥권을 잡으면 바닥권. 자, 2탄은 이렇게 바닥권에 잡아가지고 종목들이 예를 들어가지고 바닥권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런 주도주들이 이렇게 쭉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쉽게 해가지고 SK 하이닉스. 자, 얘를 보면은 이렇게 쭉 상승 추세를 이어가다가 이렇게 쭉 빠지는 경우가 있죠. 쭉 이렇게 쭉 빠지는 거. 이런 데서 잡는 게, 예, 주도주 바닥 잡는 겁니다. 그래서 수급매매 기법이죠. 일종의 바닥 잡는 거는 수급하고 크게 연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 1탄은 무조건 수급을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바닥 잡는 거는 뭐 크게 저기 영향이 없고. 그래서 요게 이제 제가 정확히 얘기하면 1월 19일부터 좀 매일같이 차트 뒤져가지고 기법 만드는데 두 달 걸렸어요. 두 달 완성하기까지. 그 정도로 심혈을 기울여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수급매매 기법 1탄 같은 경우는 장중에 회원님들한테도 전수해드리면서 이 기법 만드는 것까지 알려드리면서 다 확인까지 시켜드린 부분입니다. 왜 이런 승률이 나오는지, 그리고 어떻게 종목이 선정되는지, 종목을 기법 만드는 과정까지 다 설명드리면서 1탄은 제가 설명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하기는 2주째, 지난주에 한번, 이번주에 한번 뭐 더 시켜드릴 수도 있는데, 만드는 방법을 원래 다 알려드렸기 때문에 나머지는 회원님들 그냥 하셔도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100종목을 해드렸습니다. 100종목. 단 한 번도 틀린 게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2탄은 아직 전수가 나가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수가 늘려가지고 바닥 잡는 기법이 오늘 괜찮은 게 한 두 종목 정도 나왔는데, 제가 무료 추천주에다가 아마 내일이나 모레 정도 종목을 하나 드릴 겁니다. 오늘 두 종목이 바로 날아가지만 않는다 그러면은, 튀지만 않는다 그러면 제가 추천주로 내일이나 모레 정도 준다 생각하시고 한번 관심 있게 좀 보세요. 무료 추천주에다가 드린 종목이 내일이나 모레, 빠르면 내일 아니면 모레 이게 매도가 된다 그러면은 바로 제가 이거 바닥권 종목 한 종목 맛배기로 좀 보여드릴 겁니다. 이게 바닥권 종목은 뭐 짧게 보는 것도 있고 2차 매도까지 그냥 끌고 가시면 편하게 수익이 납니다. 편하게. 굉장히 편안한 자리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형님들도 딱 보시면은 정말 괜찮을 겁니다. 제가 맥점 딱딱 잡아대는 자리 보면은 최근에 했던 게 금호석유랑 금호석유 여기서 바닥 잡아드렸던 거랑 이런 진짜 바닥권이죠. 제가 잡아드렸던 거면. 그 다음에 NC소프트랑 얘도 여기서 잡아드렸죠. NC소프트 여기가 26만 얼마인가 여기서 한번 잡아드렸고, 그 다음에 최근 완전 최근은 풍산? 풍산은 여기 요거는 그냥 짧게 보고 나왔어요. 이게 37,000 여기서 잡아드렸던 것 같아요. 여기서 잡아가지고 여기서 그냥 매도하고 다시 잡는다 그랬습니다. 자리가 조금 엉성하다 그래서 얘는 36,000원, 여기가 진짜 괜찮은 자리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건 내가 근데 서비스로 그냥 알려드리는 건데 36,000원 근처 오면은 그냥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물론 당연히 2차까지 매수를 열어놓긴 해야 되는데 여기서부터는 물러서는 게 아니라 매집을 하시면은 분할로만 두 번만 사신다고 생각하시고 들어가면은 거의 2차 매수 잘 안 돼요. 2차 매수 안 돼요. 확률적으로 10% 미만입니다. 2차 매수 될 확률이 10번 중에 한 번밖에 안 나오니까 여기서 매수 하신다 그러면은 조금 며칠 여유있게 가져간다 그러면 한 5% 이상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내일이나 모레 정도 잡힐 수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오늘은 SK텔레콤이 수익 매도가 됐다 이렇게 전해드리면서 마치는 걸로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급등주는 그냥 관망하고 있습니다. 코스닥에 돌아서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렵게 막 매매하고 싶지 않아 가지고 시장에 맞춰서 제가 이제 수급매매 바닥권 잡는 거하고 이쪽에 위쪽에서 눌림목 잡는 거하고 두 가지 기법을, 제가 두 가지 기법을 한 이유가 있어요. 1탄은 상승 추세에서 눌림목 잡는 기법이고 2탄은 상승 추세에서 갔다가 바닥권으로 눌렸을 때 잡는 게 2탄입니다. 그래서 상승장일 때도 기법이 먹히고 하락장일 때도 기법이 먹혀요. 왜냐면 하락장일 때는 그 삼성전자나 현대차가 지금 주도주죠. 걔네들이 이렇게 꽉꽉 눌릴 때 들어가기 때문에 양방을 다 겨냥해서 제가 기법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눌러주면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자리에서. 무슨 말인지 가시죠? 그러니까 나중에 코스피 꺾여가지고 종목들이 빠지면 삼성전자나 현대차들이 쭉 밀릴 거 아니에요. 그럼 걔네들을 갖다 이런 데서 들어가는 거죠.
하락장이 되지 않으면 걔네들이 내려오질 않으니까. 그래서 양방으로 해가지고 제가 기법을 다 완성시켜 놨기 때문에 종목도 충분하고 뭐 초보자분들, 직장인분들 충분히 문자만 가지고도 다 따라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잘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한번 관심 있는 분은 좀 보시고 급등주에 아주 그냥 학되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같이 하시면 정말 좋을 겁니다. 기법 전수도 다 나갑니다. 그리고 히든카드로 지금 밀고 있는 종목 매수 기회니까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